전기차 태죠. 태죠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흥미진진한 이야기 하나 들고 왔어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테슬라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이즈키에르도라는 애널리스트의 분석 기사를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테슬라가 지금 뭔가 엄청난 걸 준비하고 있다는 건데 이게 성공하면 주가가 정말 미친 듯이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동시에 위험도 엄청 크다는 게 핵심이에요. 일단 현재 테슬라 주가부터 볼게요. 2025년 10월 10일 기준으로 오후 3시 58분 장 마감 시점의 테슬라 주가는 413달러 87센트예요. 근데 이게 하루 만에 무려 21달러 67센트나 떨어진 거거든요. 퍼센트로 따지면 무려 마이너스 49%예요. 하루에 5% 가까이 빠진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여전히 1조 4천억 달러에 달해요. 상상이 가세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건 52주 최저가와 최고가 범위예요. 지난 1년 동안 테슬라 주가는 최저 212달러 11센트에서 최고 488달러 54센트까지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1년 사이에 주가가 2배 이상 차이가 났다는 얘기죠. 이게 얼마나 변동성이 큰 주식인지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그날 거래량은 479만 4,754주였고요. 평균 거래량은 무려 8,932만 2,554주나 돼요. 그리고 테슬라의 총 마진율은 17.48%를 기록하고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테슬라가 2012년에 모델 S를 출시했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아, 젊으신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겠네요. 그때 정말 세상이 뒤집어졌거든요. 테슬라라는 전기차 제조사가 모델 S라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부순 거예요. 진짜 game changer였죠. 이 기사를 쓴 사람도 그때 모델 S를 직접 샀대요. 차만 산 게 아니라 테슬라 주식도 샀다고 해요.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거죠. <laughs> 그때 샀으면 지금쯤 엄청난 수익을 봤을 테니까요. 그런데 지금 테슬라가 그 모델 S의 성공을 다시 한번 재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엔 다른 종류의 자동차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Automated, 즉 자동화된 차라는 거죠. 물론 인공지능이 그 방정식의 일부이긴 한데요. 다음 획기적인 성과는 단순히 AI에만 관련된 게 아니에요. 테슬라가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요. 바로 지속 가능한 풍요라고 불러요. 영어로는 Sustainable Abundance예요. 지속 가능한 풍요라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리냐고요? 테슬라는 주기적으로 마스터 플랜이라는 걸 발표해요. 장기 목표를 설명하는 거죠. 최신 버전에서 회사는 미래 비전을 이렇게 설명했어요. 테슬라 이야기의 다음 장은 우리가 이제 막 상상하기 시작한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우리가 아직 보지 못한 규모로 그렇게 할 것입니다.
와, 듣기만 해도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 같지 않나요? 테슬라는 기술이 지속 가능하게 사용되어서 모든 사람에게 무한한 번영을 만들어내는 미래를 예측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그들이 말하는 지속 가능한 풍요라는 개념이에요. 솔직히 듣기엔 되게 이상적이고 멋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어떻게 달성할 수 있냐는 게 문제죠. 테슬라는 이 야망을 향한 발걸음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AI를 물리적 세계로 가져오는 제품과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소름 돋는 말 아니에요? AI를 물리적 세계로 가져온다니. 한 가지 예를 들면요. 바로 로보택시 서비스예요. 테슬라는 2025년 6월에 오스틴에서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이 프로그램은 처음엔 모델 Y 차량의 수정된 버전을 사용해요. 근데 여러분, 장기적으로는 테슬라가 뭘
요 2025년 10월 12일 기준이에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S&P 500 지수는 같은 기간 187%의 수익률을 냈군요. 완전 시장을 압도하는 성과인 거죠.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이 사야 할 최고의 주식 10개를 공개했다고 해요. 스톡 어드바이저에 가입하면 볼 수 있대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테슬라는 2026년에 사이버캡의 대규모 생산을 계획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정말 혁신적인 게 나오는데요. 바로 unboxed 제조 전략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기존에는 차를 만들 때 하나의 긴 조립 라인에서 순차적으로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 unboxed 방식은 여러 개의 모듈식 조립 라인을 사용하는 거예요. 하나의 선형적인 프로세스에 제약받지 않는 거죠. 이게 얼마나 효율적일지 정말 기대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제 테슬라가 어떻게 장기 비전을 실현하려고 하는지 더 자세히 볼게요. 자율주행차는 그냥 시작일 뿐이에요. 진짜 놀라운 건 뭐냐면요. 테슬라가 AI로 제어되는 인간형 로봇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SF 영화 같죠? 근데 진짜예요. 아이디어는 이런 거예요. 이 로봇들이 위험하거나 단조로운 작업에 노동력을 제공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더 즐거운 활동을 추구할 시간이 생기잖아요. 완전 꿈 같은 얘기죠. 위험한 일, 반복적이고 지루한 일은 로봇이 다 하고 우리는 우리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퍼즐 조각이 있어요. 바로 지속 가능성 부분이죠. 이를 위해 테슬라는 태양광 에너지 사업을 보고 있어요. 이 부문이 정말 놀라운 성장을 보였는데요. 2024년에 전년 대비 무려 67%나 매출이 증가했어요. 테슬라의 전체 매출 977억 달러 중에서 101억 달러를 기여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2025년 상반기에 들어서면서 이 부문의 성장이 좀 둔화됐어요. 작년 같은 기간에는 46억 달러였는데 올해는 55억 달러를 기록했거든요. 여전히 성장은 하고 있지만 속도가 좀 느려진 거죠. 자, 여러분.
정말 양날의 검 같은 존재죠. 천재적인 면도 있지만 동시에 엄청나게 논란이 많은 인물이잖아요.
SNS에서 막 나가는 발언도 많이 하고 정치적으로도 논란이 많고요. 그런 행동들이 테슬라 브랜드에 영향을 미친 거예요. 실제로 일부 소비자들이 테슬라 차를 사지 않겠다고 한 경우도 있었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테슬라는 3분기에 뭔가 대단한 걸 해냈어요. 차량 인도 대수와 에너지 저장 제품 배치에서 역대 최고 기록을 달성했거든요. 와, 이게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록을 세웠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약간의 배경 스토리가 있어요. 아마도 소비자들이 9월에 만료되는 연방 전기차 세액공제 혜택을 받기 위해 서둘러 차를 샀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어요. 세금 혜택이 끝나기 전에 얼른 사자, 이런 심리가 작용한 거죠. 전체적인 사업 성과의 디테일은 10월 22일에 공개될 예정이에요. 그날 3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이거 정말 주목해야 할 이벤트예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질문. 지금이 테슬라 주식을 살 때인가요? 이게 모든 투자자들이 궁금해하는 거잖아요. 테슬라의 모델 S 출시는 회사가 기술 혁신을 제공하고 다른 사람들이 달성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목표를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지금의 지속 가능한 풍요 계획은 그것보다 훨씬 더 야심차요. 근데 어쩌면 모델 S의 성공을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을지도 모르죠. AI가 있고 자율주행차가 있고 인간형 로봇이 있는 미래 세계에 대한 테슬라의 비전은 사회를 근본적으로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진짜로요. 상상해보세요. 로봇들이 위험한 일 다 하고 자율주행 택시가 돌아다니고 태양광 에너지로 모든 게 지속 가능하게 돌아가는 세상을요. 완전 꿈의 세계 아니에요? 근데 테슬라가 이 길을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발전시켜야 해요. 이게 성공하면요, 테슬라 주가는 정말 하늘을 뚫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2024년 10월 8일까지
1년 동안보다 더 높다는 걸 보여줘요. Y차트 데이터에 따르면요, 테슬라의 PER이 약 250 정도예요. 250이라고요. 이게 얼마나 비싼 거냐면요, 일반적으로 건강한 주식의 PER은 15에서 25 정도로 봐요. 근데 테슬라는 250이에요. 하늘을 찌르는 valuation이죠. 이건 투자자들이 테슬라의 미래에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지금 주식을 사는 게 위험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왜냐면요, valuation이 이렇게 높으면 조금만 실망스러운 뉴스가 나와도 주가가 폭락할 수 있거든요. 기대치가 너무 높으니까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바로 주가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투자하는 건 위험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사를 쓴 분석가는 이렇게 조언해요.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의 비전을 믿고 회사가 로보택시 서비스와 SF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로봇으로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요, 신중한 접근 방식은 주가가 떨어지기를 기다렸다가 투자를 결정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요, 테슬라는 지금
엄청난 걸 준비하고 있어요. 2012년 모델 S 이후로 가장 큰 도전이 될 수도 있죠. AI 자율주행, 로봇, 태양광 에너지를 다 합쳐서 지속 가능한 풍요의 세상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성공하면 주가는 폭등할 거고요. 실패하면 지금의 높은 valuation 때문에 폭락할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기사 마지막 부분에 또 광고가 나오는데요. 재미있는 내용이라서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성공적인 주식을 사는 데 있어서 기회를 놓쳤다고 느낀 적 있으세요? 이런 질문으로 시작하는데요. 스톡 어드바이저 팀이 가끔 특별한 상황에서 double down 추천을 한대요. 곧 급등할 것 같은 회사들에 대해서요. 그리고 실제 사례를 들어주는데요. 엔비디아는 2009년에 double down 추천했을 때 1000달러를 투자했다면 지금 47만 5040달러가 됐을 거래요. 애플은 2008년에 1000달러 투자했으면 46,615달러, 넷플릭스는 2004년에 1000달러
시와 AI 로봇으로 또 한 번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 아니면 너무 높은 valuation 때문에 투자자들이 큰 손실을 볼까요? 정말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10월 22일 실적 발표가 정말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고요. 로보택시 서비스가 오스틴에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사이버캡 생산 계획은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에너지 사업은 다시 성장세를 회복할 수 있는지 정말 많은 것들이 궁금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테슬라의 지속 가능한 풍요 비전이 실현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재미있고 유익한 주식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태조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계속 가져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